현관 앞에 가니까 박스가 조그만한 게 하나 있어요. 그래서 갖고 왔더니 우리는 과일을 안 시켜 먹는데 과일 박스가 있답니다. 과일 누가 갖고 보냈나 싶어서 봤더니 딸 이름으로 된 택배예요. 딸이 보냈나 봐요. 그래서 개봉해 보려고요. 요즘 바깥으로 안 나가니까 과일 사 먹는 일도 별로 없어요. 과일 값도 비싸고 우리 먹자고 사지지는 않더라고요. 귤 같은 거는 사줘도 이런 건 안 사지더라고요. 개봉박두 해보겠습니다. 제주도에서 온 건데 불로초래요. 요것이 제주 불로초래요. 이게 천혜향인가 황금향인가? 우리가 과일을 안 사 먹으니까 딸이 이렇게 가끔씩 택배를 보낸답니다. 아이들 키울 때는 엄청 힘들었어요. 새 키우느라. 근데 이제는 아이가 이렇게 신세를 지네요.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주는 거니까 맛있게 먹어야 되겠죠. 이렇게 왔으니까 유튜브에 올리고 하면 딸이 더 좋아할 것 같아서 올려봤답니다. 뜯어봤답니다. 황금향, 천혜향, 황금향, 요즘 그게 그거 같아서 일단은 하나 먹어볼까 싶어서요. 이제 나이 먹으니까 과일도 잘 안 먹어져요. 차가우면 쉬어서 못 먹겠더라고요. 따뜻하게 되면은 뭐 불로초야. 최고의 맛, 품질 불로초만 써놓고 뭐 황금향인지 천혜향인지 안 써놨어요. 감사합니다.